제가 지금 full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이유는 오늘 간단하게 recruiter 분이랑 화상 인터뷰를 30분 동안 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포지션이 있는 곳을 알려주셨는데 문제는 제가 <laughs> 지금 여기서 라이센스가 없어서 출근 퇴근하는 게 너무 걱정이에요. 아직 job offer를 받진 않았지만 간단하게 인터뷰를 봤다. <laughs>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시킨 <laughs> 물건들이 아마존에서 배달이 왔고요. 이거 뭐지? 아! 예전에 시킨 메딜 팩이 이제 왔네요. <laughs> 제 얼굴이 진짜 사막 같은 피부거든요. 그래서 피부 관리를 좀 해보려고 이걸 샀습니다. 두 번째 물건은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이게 뭐지? 주문한 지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아! 이것은 제가 요즘에 붙인 머리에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laughs> 붙인 머리, 진짜 real human 머리를 제가 인터넷 주고 샀습니다. 이거 좀 이따 붙여봐야지. 그리고 도대체 이 큰 아이는 뭐지? 내가 뭘 시켰는지 기억이 안 난다. 박스 안에 박스? 아, 이거는 저희 집에 손님이 오면 손님용, 게스트용 스푼이랑 국자 같은 거 샀거든요? 아, 근데 귀엽다. 잘 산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들이 중요하더라고요. 미국에는 또 홈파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큰맘 주고 구매했습니다. 아, 귀여워. 여기에 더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요. Baby, look.
Hey, it's the gold. <laughs> Yeah, sometimes I'm hungry.
Do you like it?
<laughs>
<laughs> It's really good, right?
Yeah, I think these would be great for serving utensils, especially for Christmas.
Right? 아, 이거는 오, <laughs> Look at this!
Wow, that is like a whole briefcase. Holy crap, that's crazy.
Right, it's really good. Look at this, baby. Open it for me.
Boy, looking at the quality of the box. <laughs> Fork or spoon. <laughs> That's crazy.
<laughs> Oh my god, looks so great.
Can we keep them in this box, but when people come over, we break it out?
Yeah, that's a good idea.
Yeah, because I feel like half the box is half the presentation. Ah! Did you catch that on video? <laughs> Oh, did we get two?
이거 two. <laughs> 잔망스러운 내 남편.
Hey.
<laughs>
We're old people. We like forks and spoons, apparently.
Yes, we are.
<laughs>
골드를 엄청 좋아해서 모든 이런 식기류들을 골드로 구입했습니다. 제 인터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미국에 이민을 와서부터 일본어를 쓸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를 진짜 많이 잊어버리기도 했고, 그리고 또 영어도 <laughs> 완벽한 건 아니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냥 1년 지내는 이민자처럼 영어를 하는데 미국 사람들보다 더 잘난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 무기를 한국어랑 일본어, 영어 이렇게 3개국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되도록이면 일본 회사에 있는 곳으로 취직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일본어도 너무 많이 안 써서 많이 잊어버렸어요. 저는 도대체 어디에 취직을 할 수 있을까요? 취직은 할 수 있을런지. 제가 구입한 거는 22인치 인모를 구입했습니다. 22인치여서 엄청 길거든요? 여기까지 오는데 머리는 계속 자라는 거니까 <laughs> 나중을 생각해서 긴 걸로 구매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머리에 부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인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난다! 진짜 어렸을 때부터 이런 긴 머리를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회사를 다니면 이런 걸 못하니까 돈 주고 사는 거죠. 돈 주고 나는 산다. 이 네 개가 연결된 부분이 제일 큰 피스여서 이거를 먼저 붙일게요. 우선 붙였어. 우선 이거 붙이고, 어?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제 전신샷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 머리는 지금 이런 상태이고요. 비디오로 찍어서 확인해봐야겠다. 네, 제 머리는 이렇습니다. 이거 거의 한 110불? 그 정도 주고 샀는데 머리는 진짜 머릿결도 좋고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제 이 머리색이랑 어울리는 것 같지만 모르겠다. 만약에 제가 머리를 이렇게 하고 다닌다면 모르겠다. 여기는 집 근처에 있는 중국 음식점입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식당 오픈 기념이라고 콜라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laughs> 저희가 뭐를 시켰냐면 <laughs> Wow, looks so great!
This is the Humane Triple Delight.
Oh my god, looks so great!
And then this is the Mongolian beef.
이 집 잘하는데? <laughs> 중국 음식? 미국에 오기 전에 그 드라마 보면 이런 종이 상자 안에 들어있는 걸 뭘 먹잖아요. 여기에는 noodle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밥이 들어있습니다. 콜라는 크리스마스 에디션인가 봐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 <laughs> 귀엽다. Yes. 남편은 저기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It's only normal difficulty. Don't worry.
오랜만에 먹는 콜라. 너무 맛있다. 맛있는 중국 레스토랑 찾는 게 <laughs> 되게 힘들었는데 이 집은 맛있었으면 좋겠다.
You know, they're like the movies at all. I forgot everything that happened in those movies.
Look for a job. <laughs>
각 나라마다 중국 음식 스타일이 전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미국에 놀러 오시는 그런 플랜을 가지신 분들이 있다면 미국 중국 음식 꼭 드셔보세요. 진짜 <laughs> 맛있어요. 미국 중국 음식은 뭔가 단짠이 잘 조합된 그런 맛이에요. 이게 술 먹고 난 다음 해장 음식으로는 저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깨끗하게 밥을 다 먹었고요. 미국 중국 음식점에는 항상 이렇게 포춘 쿠키를 줘요.
쿠키 안에 보면 행운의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뭐라고 써져 있냐? Hard work with talent is sharing, blah blah blah. <laughs> 이런 말이 써져 있고요. 이거는 우리나라 그 옛날 전통 과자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식의 맛이에요. 이 포춘 쿠키도 맛있는 집이 있고 맛없는 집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막 가게를 오픈해서 그런지 엄청 바삭하고 맛있어요. <laughs> What's up?
Running, running out.
No, no. I love this coffee a lot. This is really delicious. Can we buy again?
Of course.
<laughs> Cold, please.
Hot or cold?
Ice coffee, please. 제가 얼마 전부터 진짜 <laughs> 안경 닦기를 찾고 있었는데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마이클 가방에서. 저는 눈이 너무 나빠가지고 안경이 없으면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중요한 일과 중에 하나가 꽃병에 물을 갈아줘야 됩니다. 제가 요즘 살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laughs> 몸무게를 재볼게요. 마지막에 유튜브에 업로드했을 때 60kg였는데 55.40kg다. 오늘의 아침은 어제 마트에서 산 김밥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6.99달러면 한 8,000원, 9,000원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 너무 충전된다. 김밥에 너무 푹 빠져가지고 진짜 자주 먹고 있어요. 김밥은 역시 꽁다리. <laughs> 저만 아침밥을 먹고 있는 이유는 <laughs> 마이클은 아침을 안 먹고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저만 아침밥을 <laughs> 먹고 있습니다. 제가 살을 빼려고 <laughs> 저렇게 많이 뺀 게 아니라 지금 미국에 와서 제가 진짜 10kg가 빠졌거든요. 원래는 미국 초창기에 왔을 때 64kg였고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그리고 학교 돌아와서 3시쯤에 진짜 거하게 <laughs> 점심을 먹고 저녁을 한 4개월 동안 거의 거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몸무게 55kg까지 빠지게 되었습니다. 운동은 전혀 안 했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엘리베이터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학교가 되게 넓기도 하고 강의 듣는 교실이 5층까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5층까지 다 걸어 다녔어요. 엘리베이터 사용 안 하고. 그래서 좀 빠진 것 같다. <laughs> 이런 데는 빠진 것 같은데 얼굴만 보면 진짜 너무 포동포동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얼굴을 보기 때문에 왜 이렇게 포동포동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런 데를 보시면 많이 빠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빨래해야 될 것들입니다. 겁나 많아요. <laughs>
What do you want to wash first?
Maybe towel. 제가 빨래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마이클이 <laughs> 빨래랑 화장실 청소를 담당하고 있어요. <laughs> 저번에 치과 왔을 때 충치는 없는데 제가 잇몸이 타고난 게 좀 약해서 잇몸 <laughs> 치료 딥 클리닝 몇 번 한 다음에 임플란트 2개를 해야 된다고 해서 이번 연도에는 1년 동안은 계속 <laughs> 치과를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는 진짜 사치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laughs> 이렇게 큰 돈을 한꺼번에 치과에다가 쓸 줄은 생각을 못했어요, 진짜. 그래도 치과에 들어가는 돈인데 미래를 위해서 지금 잘 치료해야지 나중에 안 아플 것 같아서 너무 비싸지만 진행해야죠. 너무 아플까봐 무서워요. 강력한 <laughs> 마취제가 필요하다.
마취를 했는데 <laughs> 너무 얼얼해요. <laughs> 저는 deep cleaning 끝내고 집에 왔는데요. <laughs> 미국의 마취 진짜 강력하다. 오늘은 이쪽만 했고요. 다음번에는 이쪽도 deep cleaning 해야 돼서 <laughs> 오늘은 반만 했습니다. <laughs> 오늘 제 시어머니가 <laughs> 파티에서 입고 갈 드레스를 고쳐줄 거예요. 작년에 자라에서 산 옷인데 <laughs> 너무 작아가지고 못 입었는데 올해 살이 많이 빠져서 이거 고쳐서 입으려고요. 사이즈는 딱 맞는데 제가 키가 좀 커가지고 길이가 안 맞아서 이거를 늘리려고 합니다. 이 sewing machine은 어머니께서 <laughs> 직접 집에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저 옷 고쳐주신다고. 어머님께서 재봉틀을 깔끔하게 해주셨는데 집에 <laughs> 다리미 판이 없어서 방편책으로 우선 <laughs> 이걸로 쓰려고요.
Use what you have. Ah.
Is it work?
Mm-hmm. Look at there, real fast.
Wow! <laughs> Yeah!
That's good.
어머님이 장장 4시간 동안 만들어준 드레스. Thank you, Cheryl.
You're welcome.
Oh my god, looks so great. Let me see.
It just needs pressing.
Wow.
<laughs> It turned out really nice.
So excited. Yeah, this is look great.
Mm-hmm.
<gasps> Wow.
It
오늘은 마이크 회사 연말 파티에 왔는데 <laughs> 오늘 저는 이렇게 검정색 드레스 입고 왔습니다. <laughs> Hey baby. 여기서 간단하게 술 마시고 식사하는 자리로 옮기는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오랜만에 풀 착장하고 와서 한 사진 1000만 장 찍으려고요. 이거는 크랜베리 마가리타고요. 아, 맛있다. 오케이.
It happened sometime last quarter.
Lighting 너무 소개 좀 부탁해요.
소개? Hi, I'm Christy. Here's my husband, Daniel.
This beautiful, beautiful couple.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I'm Sky.
I'm Tyler.
Nice to meet y'all.
What's up? Cheers as well.
You've also got the step and repeat, so make sure you take plenty of pictures.
No, just a video.
All right. All right.
All of you, I've talked to some of you, yes. You can't hear me. I can speak louder. I know a lot of random science facts as a museum curator. I could tell you about the national tour, so you are the lucky few who gets to see it. It's going to be a very, very exciting event. Now, Val, I understand you had a few things you wanted to...
Sorry.
Thank you.
Also, I would like Devin, I would like you to, yes, come on. You're on Vogue, you're going, come on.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집에 있는 황태해장국 끓여 먹을게요. 생각보다 <laughs> 뭐가 많이 들어있다. 제가 너무 배고플 것 같아서 중간에 떡이랑 고추를 좀 넣었어요. 어제 화려했던 나의 모습은 다 사라지고. <laughs> 아, 속 쓰려.